주식 투자하는 건 좋은데요. 휴대폰 있죠, 휴대폰. 휴대폰에 동영상 촬영되죠. 주식 투자란 무엇인가 라는 주제로 촬영을 해보세요. 최소 내가 1시간 정도는 떠들 수가 있어야 돼. 엘리어트 파동에 대해서. 그게 안 되면 주식 투자하지 마세요. 그거는 노름입니다. 노름. 바벨 전략이라는 거예요. 8대2, 7대3 해야 되는데 그냥 하면 안 돼요. 그냥 하는 거는 노름이고 알고 해야 돼. 알고. 그냥 하는 거는 노름이에요. 노름하면 어떻게 됩니까? 다 꼴잖아. 당연한 거죠. 그거는 투자가 아니라 노름이에요. 노름하고 투자는 다른 거예요. 주식 투자를 할 것 같으면은 해도 돼요. 해도 되는데 최소한 1시간 정도는 내가 주식에 대해서 강의를 할 수 있어야 돼. 강의를. 그 정도 수준이 되고 난 다음에 해야 돼요. 그 전에 하는 거는 무조건 잃어도 할 말이 없는 거야. 노름했잖아. 강원랜드 가가지고 돈 따가지고 오는 사람 봤어요? 아무도 없어요. 본인이 휴대폰 다 있잖아요. 휴대폰. 휴대폰 동영상 찍어보세요. 자기를 찍어보세요. 5분도 말 못할걸요. 장담하는데 5분도 말 못해. 주식에 대해서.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엘리어트 파동이 뭔지 아세요? 응? 거기에 대해서는 최소 1시간 정도는 이야기를 할 수 있어야 돼. 그것도 마찬가지죠. 삼전 주식만 모으는 거 남들이 모으라고 하니까 남의 말을 듣고 투자에 성공한 사람은 남의 말을 듣고 망합니다. 그건 진리입니다. 왜 내가 삼전 주식만 모아야 되느냐? 거기에 대한 이유와 근거, 철학이 있어요? 응? 남들이 하면 그냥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전 주식만 모으는 거는 어떻냐? 왜? 그 근거가 뭔데요? 왜 삼전 주식을 모아야 되는 그 근거가 뭔데요? 삼성전자는 안 망하니까? 응? 남들이 하라니까? 삼전 주식은 이때까지 계속 우상향했으니까? 내 주관이 없잖아. 내 철학이 없잖아, 투자에. 그건 방종이죠. 그건 노름이에요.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돼. 내가 왜 삼전 주식만 모아야 되는지에 대한 이유와 근거가 철학이 있어야 돼. 최소 1시간 떠들 수 있어야 돼요.
정확한 답이 됐죠. 니체가 얘기했어도 이렇게 얘기했을 거야. 주식은 욕심 없이 S&P 500에 최소 3년 이상 하면 필승이라고. 근데 돈을 버는 방법은 아무도 몰라. 그런 방법이 있다면 이미 세상에 공개돼서 개나 소나 다 부자가 됐겠죠. 그런 방법은 없기 때문에 그런 방법은 없습니다. 그게 왜 안 될까? 그 이유가 탐욕이에요. 인간의 탐욕은 과연 어디까지인가? 하늘 위에 하늘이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적금처럼 하기가 어려워, 주식은. 그게 탐욕 때문에 그런 거예요. 탐욕 때문에. 욕심. 욕심하고 탐욕은 또 조금 더 다른데. 물론 맞아요. 적금처럼 일정 금액 넣으면 필승이에요. 맞아요. 그게 안 되니까 그런 거잖아. 다 그렇게 얘기하잖아. 존니도 그렇게 얘기하고 워런 버핏도 그렇게 얘기하고. 응? 적금처럼 넣어라. 씨발, 그건 누가 몰라. 안 되니까 그렇잖아. 그게 안 되잖아. 그게. 어? 그 모르는 사람 누가 있어요. 지나가는 국민학생도 알겠다. 금도 마찬가지예요. 금 투자를 할 때도 매월 일정 금액을 똑같이 같은 날, 같은 날에, 같은 시간에 오르든 내리든 일정하게 사면은 무조건 돈을 법니다. 그걸 누가 몰라. 모든 경제학자들이 다 그렇게 얘기했잖아. 그게 안 되니까 그렇지. 안 되니까. 응? 오르면 오른다고 더 사고 빠지면 빠진다고 팔고 그지랄 하니까 안 되는 거잖아. 주식은 부처가 하는 거예요. 부처가. 법륜 스님이 주식하면은 많이 딸 거예요 아마. 법륜 스님. 여러분 법륜 스님 아시죠? 마음의 동요를 일으키지 않는 그런 부처 같은 사람. 일희일비하지 않는 사람. 그건 인간이 아니지. 부처지. 주식은 하지 마세요. 열에 아홉이 1억. 다른 사람 한 명 있어요. 한 명.